예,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무료고 여러분을 위한 것이고 전우 방송을 위한 것이고 우리 월남전 참전 군인들의 파워를 위한 것이니까 사정없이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에, 충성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전 아침, 아침 여덟 시 방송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에, 그동안에 보니까 중요한 뭐 여러 가지 국가적인 행사들, 참 큰 일이 벌어지고 있죠. 우리나라가 아, 아마 역사 이래 가장 음, 지금 고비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이 고비를 잘 넘기면은 남북 평, 통일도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고비를 잘못 땡기, 잘못 넘기면은 에, 중공과 북한의 어, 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우리 대한민국의 에, 국군이 지금 걸려있는 상당히 중요한 시점에 있지 않냐 하는 그 중요 인식, 중요 시, 인식을 우리가 아, 가져야 되는데, 그걸 우리가 좀, 에, 김, 뭐랄까, 그, 에, 좀 긴박감이랄까, 이런 것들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 우리 전우 여러분들이 오늘 그 오후 두 시에인가 시작되는 광화문 광장의 그 전광훈 목사님의 에, 그 행사에 참여를 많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에, 이런 때 우리 월남전 참전 전우들이 모여서 좀, 어, 이화정 회장이 지침을 내려가지고 전, 전체 다가 많은 참여를 해서 우리 좀 세를 과시하고 더욱더 힘을 전광훈 목사님한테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우리 그 행사에 많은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예, 좀 어, 날씨가 또 춥다고 그러고 눈도 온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우리 전우들의 건강을 위해서 나이도 팔십이 다 된 노인네들 또 그 길가에 그 나가는 것도 어, 가슴 아픈 일이고 해서 여러 가지로 조심스럽긴 하지만은 하여튼 마음적으로나마 또는 금전적으로나마 우리 아스팔트에서 고생하는 전광훈 목사님, 나도 뭐 많이는 못해도 어, 조금씩 여기저기다가 전부 저도 지금 후원을 하고 있는데요. 에, 제가 참여를 못하는 만큼 금전적으로라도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에, 뭐랄까, 크게 뭐 이야기할 <laughs> 정도로 안 되는데 오늘 방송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에, 그런 중요한 때라서 오늘은 에, 그 지방방송, 에, 전후방송은 조금 자제를 했는데, 오늘 우리도 어, 전후방송도 이런 때에 조금 그 뭐라 할까, 보폭을 넓혀서, 보폭을 좀 넓혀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에, 국가 이, 이런 때 국가 국난 극복 사실은 위기에 와 있는데, 에, 이런 때는 저도 좀 나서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에, 이제부터 좀 나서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월남전 참전뿐만 아니라 에, 국가의 위기에 대응하는 그런 것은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박우영의 빵빵, 박우영의 빵빵을 시작하겠습니다. 에, 박우영의 빵빵은, 첫째 빵은 윤석열 대통령의 대빵, 윤석열 대통령의 대빵. 헌법에 대한 우리 공부를 좀 하면서 과연 어, 우리 이것이 우리가 판단하는, 그 노인네들이 판단하는 것도 젊은 애, 젊은 사람들이 판단하는 거하고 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에, 노인들의 그 판단, 헌법빵, 헌법빵, 대빵, 이거를 일, 일, 일빵으로 하고, 이 빵은 어, 이게 뭐라 그러나, 이하종, 이재명, 이, 이런 그 쥐스키들, 쥐스키들 두 마리가 지금 이 국가가 우리 파월 한국권을, 어, 파월 월참을, 어, 이렇게 명예를 땅에 떨어뜨리고 또 아주 대한민국을 구렁텅이로 몰고 가고 또 월참을 구렁텅이로 빠뜨리는 이러한 쥐스키들을 어, 제거하는 그런 빵, 감빵, 쥐스키들 감빵, 이 두 가지로 간단하게 요약해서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첫째, 완빵. 완빵 하기 전에 우리 제가 그동안에 참 소홀히 해서 미안한데요. 어, 우리 여기 우리 <laughs> 전후방송에 이거 제가 언제부터 이거 한다는 게 자꾸 깜빡 잊어버리고 못했는데, 전후방송에 이게 그 스타가 있어요. 저는 가입을 하게 되면 완스타가 있는데, 완스타가 이게 에, 완스타가 만 이천 원이죠. 투스타가 이만 사천 원. 너무 비-, 완스타만 가입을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는데, 그동안에 완스타, 태안 토지사랑 이분은 그 태안의 에, 곽영만 우리 그 존경하는 곽영만 에, 회장님이시고, 또 여기 김민조, 어, 우리 전우님은 일 개월 됐네요. 우리 태, 태안의 그 곽영만 사장님은 이십일 개월, 그리고 여기 이은찬, 이문찬님도 육 개월 되셨네요. 이 문찬입니까? 제가 이 문찬 전우님. 그 김원웅, 김원웅님은 삼십이 개월이나 됐어요. 또 우리 이만원, 이 뭐 좀 제가 눈이 이만, 이민환, 이민환 전우님은 삼십오 개월, 권승미 전우님은 삼십사 개월. 권승미 전우님은 저하고도 많이, 에, 교, 교, 어, 어, 교, 뭐, 교감도 가지고 우리 태안의 곽영만 전우님 교감을 가지는데, 이 네 분, 네 분은 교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좀 전화를 주시면은 서로 통화도 하고 싶은데, 제가 전화번호가 찾아도 없더라고. 이분들은 저한테 전화도 안 하셔가지고 전화번호 등록이 안 돼 있어요. 그 전화번호 등록이 안 돼 있는 분들은 에, 통화가 잘 안 돼요. 김, 김원웅님은 돼 있는 거고, 어, 몇 분은 어, 이렇게 저한테 전화를 좀 주시면은 제가 선물을, 선물을 뭐 크게 큰 건 아니지만은 메달하고 모자하고 이런 것들을 선물을 보내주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그동안 관심 못 가져 대단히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매달 올려가지고 매달 선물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에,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 그 우리 대빵, 에, 왜 대빵이냐? 에, 윤석열 대통령이 음, 이 그 비상계엄을 선포한 거를 내가, 내가 볼 때는 간단하게 복잡하게 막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여기 국회의원들 중에 에, 가짜로 당선됐다고 생각하신 분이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오십 몇 명이 민주당이나 우리 저, 저기 뭐야 그 국민의힘당이나 에, 이렇게 가, 좀 그 가짜로 당선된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거를 정보를 듣고 또 그동안에 그 대통령으로서 여러 가지 그 정보를 받아가지고, 야, 우리 국회가, 국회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이게 진짜 국회의원들이 아니고 가짜 국회의원들이구나. 가, 가짜 국회의원이 상당히 많이 있구나. 이 국회를 믿을 수가 없다. 이 가짜 국회의원들이 그러면 국정을 농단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것 같아요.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고 국회의원들을 국회의원이라고 생각 안 하고 이 국장, 국정농단 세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는가. 그래서 국회하고 국회 이 뭐 이 자격 없는 국회의원들 이에 대한 좀 약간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부정선거 과연 이거 이, 이 지금 가짜로 이렇게 나오고 정부 놔둘고 또 자기한테 정보 들어온 것이 가짜가 진짜인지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 선거관리위원회를 일단 에서 서버라든지 그 자료를 어, 빼오지 않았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음, 저도 그 정보통신 장교고 또 그 제가 그 방첩사령부에서 그 통신 에, 보안부대를 처음에 들어가서 한 일 년 가까이 근무를 했어요. 그때 제가 그 근무를 하고 난 그 다음에 일반 부대로 내가 나왔는 일반 부대 일반 방첩대장으로 쭉 했는데, 지금도 제가 정보통신 기술자죠. 정보통신 국가기술자 자격증, 전기도 전기기술자도 자격증도 가지고 있는데, 예, 이것이 가능해요. 이것이 충분히 가능하게 너무 조작하기가 너무 또 조작한 게 유치하게 너무 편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 저 하는 것이 지금 쭉 정보를 보면은. 그래서 이 사람들을 국회의원으로 이렇게 일단 믿지 않은 것 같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에, 어디 가서 그런데다가 이게 좀 이 사람들이 이 중국과 북한이 바라는 대한민국상 대통령도 탄핵하고, 대통령 탄핵하기 전에 감사원장 탄핵하고 법무부 장관 탄핵하고 방송통신위원장 탄핵하고 서울중앙지검장 탄핵하고 경찰청장, 국방장관, 서울경찰 이 탄핵을 이렇게 하고 육군 참모총장, 방첩사령관, 의회, 경찰청장과 여기까지, 여기까지 의회까지는 음, 경찰청장 말고 이 의회 감사원장, 법무부 장관, 법무부 방송통신위원, 서울, 서울중앙지검장 탄핵 이런까지는 국가 기, 국가의 기능을 아예 마비시키는 그런 거를 하는 걸 보고, 야, 이놈들은 국, 국가를 위한 음, 그 국회가 아니고 이건 국가를 에, 정말 그 마비시키라는 그런 단체다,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 이들을 위한 위해서 이들을 도저히 더 묵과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싶은데요. 제가 오늘은 이런 걸 떠나가지고 대한민국 헌법, 헌법에 대한 거를 저도 이거 대학교 처음 들어가서 이거 제가 동아대학교 법대 정치학과 에 들어가서 처음 이제 이 들어가기 전에 저는 뭐 법 공부를 어릴 때부터 많이 했기 때문에 다 이거 수십 번, 수백 번 뭐 한 거지만 하여튼 간에 헌법 전문을 우리가 이거 간단한 거니까 전문을 한번, 한 번만 우리가 이거 한번 좀 저도 너무 오래, 오랜만이라서 반갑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전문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삼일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배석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coughs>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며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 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전과 자유 평화, 안전과 자유와 행복의 영원히 확보를 할 것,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이 자유와 자손의, 우리 자손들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사십팔 년 칠월 십이일에 제정되고 팔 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에 의하여 국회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개정한다. 이렇게 팔십칠 년도에 개정을 한 거예요. 팔십칠 년도 이후에는 개정된 적이 없다는 얘기죠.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뭐 사일구 민주 이런 거, 야, 사일구 나는 이전에 나는 이거 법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초등학교 뭐 중학교 때 사일구가 우리 이제 고등학교 때, 중학교 삼 학년 때, 어, 사일구가 일어났는데, 예, 그 전에 해, 해가지고 옛날에 법에 사일구 민주 이념 이거는, 어, 매, 그러고 사일구 지나고도 몇십 년 있다가 이게 들어간 거예요. 팔십칠 년에 이게 들어간 거예요. 팔십칠 년에. 팔십칠 년에 사일구 민, 민주이념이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뭐 요즘은 또 뭐 오일팔도 넣자고 어, 난리를 치는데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 대한민국 민주공화국, 민주공화국입니다. 사회민, 사회주의 공화국, 사회주의, 사민주의 공화국이 아니에요. 근데 요즘 사민주의 공화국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많이 있죠. 사회민주주의. 사회민주주의는 공, 공, 공산, 공산당입니다. 이건 공산당. 공산당을 자꾸 만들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그 우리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 아직까지도 남북이 그 통일이 안 돼 있죠. 남북이 전쟁 상태에 있죠. 교전 상태에 있고. 그래서 지금도 공산당과 자유민주주의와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이제 침투한 간첩들, 그 다음에 그 저기 이 사회민주주의 공산당에 에, 물, 물, 물든 그런 그 어, 간첩 종북주의자들 또는 저 종, 저 중공을 어, 중공의 도, 중공의 중공이 말이죠. 많은 돈을 돈과 많은 인력을 가지고 전 세계 인민 저 중공군들을 많이 지금 파견하고 있죠. 중공 군인입니다. 그건 그 전부 그 이민 가고 한 사람들 중, 중국의 중국의 뭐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은 바로 소환되고 할 정도로 여기 통제가 강화가 되어 있지 않냐 하는 의심이 들 정도로 그 사람들은 아주 일사불란합니다. 훈련이 잘 되어 있어요. 교육도 잘 되어 있고. 그래서 에, 이제 중공 그 이 종, 종북주의하고 그 또 중공 중공 친중 친중하는 세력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상당히 많이 예, 지금 있고 한데, 여론조사에 보면 말이죠. 무슨 뭐 여론조사 기관도 전부 그런 기관들이 많아가지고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땐 여론조사를 제대로 하면 말이죠. 예, 어, 어저께 그러니까 이제 내 뉴스에 어제 잠깐 그 유튜브에 보니까, 예, 이 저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이 사회민주주의를 주장하는 사람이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는, 음, 중도. 거의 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반밖에 안 되는데 극성스러우니까 그 지금 떠나는데, 여기 우리가 오늘 제가 여기 이거 헌법을 다 이렇게 한번 처음부터 이렇게 한번 오래간만에 쭉 봤는데, 오늘 그 칠십칠 조, 칠십칠 조 비상계엄에 대한 것만, 예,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이거 다 하려면 또 이것만 해도 헌법을, 헌법, 헌법 강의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칠십칠 조에 보면은 대통령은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서 병, 있어서 병력으로서 군사상의 필요에 응하거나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 계엄을 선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계엄을 선포하는 것을 내란이라고 막 계엄을 선포하자마자 바로 내란이라고 제일 먼저 주장한 사람이 한동훈이에요. 그러니까 어이가 없는 거지. 어? 아니 대통령이 헌법에 규정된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 하는 이 근거에 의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했는데 이 계엄을 선포하는 것이 내란이라 이게. 이게, 이게 내란이라고 해서 이하여 내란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내란이라고 몰아가지고 지금 에, 뭐 경찰이나 검찰이나 막 난리를 치는데 다들 보면은 음, 정치적으로 우리가 그 법률의 법이나 이런 거에서 하는 게 아니고 옛날에 그 한동훈이가 한동훈이가 이게 전문이에요. 보니까 정치적인 에, 재판 그 고소 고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기소하는 거, 정치적 기소 전문가가 바로 한동훈이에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 아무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그 무슨 뭐 공, 뭐 공동 뭐 경제 공동체 이래가 최순실이하고 묶어가지고 경제 공동체라는 법은 죄는 제목은 어느 그 저기 형, 형법 뭐 어디에도 찾아도 없습니다. 헌법에도 없지만 <laughs> 형법에도 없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경제 공동체를 가지고 기소를 해가지고 삼십이 년을 때리고 어 뭐 전 재산을 몰수하고 하는데 이거는 말이죠. 법이 아니에요. 이거는 정치적인 에, 무슨 뭐라 혁명군도 아니고 이거는 망나니에요. 망나니. 망나니 칼춤 추는 거예요. 사형수 그냥 뭐 칼, 망나니 개, 칼춤 추듯이 하는 건데 그것이 지금 이번에도 어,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그 이거를 그 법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정치적으로 몰아붙여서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 전우들이 좀 잘 판단을 잘 하시겠지. 뭐 나보다도 다 훌륭하신 분들이고 어 제가 이런 이야기하는 건 좀 부끄러운 얘기인데 우리 전우들이 뭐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 많고 똑똑하신 분 많지만은 우리 전우들의 이제 혹시나 어, 또 이렇게 흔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우리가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공화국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을 에, 유지하는데 에, 사, 사회민주주의 공산, 공산당을 공산당, 공산화 종북주의자들이나 이제 친중주의자들한테 에, 휩쓸려 가지고 어, 또 탄핵을 반대하거나 이러시지는 않으실 거로 알고 있어요. 어, 저 탄핵은 반대해야 되고 탄핵은 뭐 이미 에, 올라 있지만은 지금 탄핵도 이 누구야 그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즉흥적으로 탄핵한 게 절대 아니에요. 이 모든 법률 검토, 그, 그 사람이 법, 법률 전문가인데 법률 검토 수십 번 수없이 잠을 못, 잠, 밤잠을 못 이루고 수, 이 하루 이틀이 아니고 수, 한, 이거 보니까 한 옛날 십 년 전부터 이 저기 부정투표에 대해서 관심이 있더라고. 어? 그동안 수없이 생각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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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한 것을 실행할 비상계엄을 할 때는 정말 밤을 새우고 머리, 머리를 싸매고 고시 공부할 때 백 배, 천 배 에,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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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해가지고 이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다. 저는 이렇게 봐요. 이거 이, 내가 아니면 누가 아무도 할 수 없다. 내가 해야 된다. 지금 놓치면 안 된다. 지금 놓치면은 에, 이게 공산화되기 쉽다. 지금 이재명한테 이게 넘어간다면은 친중 친북 <coughs> 주, 주, 주사파들한테 넘어가게 된, 되는 거하고 마-, 마찬가지고, 이재명한테 넘어간다면 이재명이는 문재인은 그래도 그 겁이라도 있지만 이놈은 겁, 겁도 없는 놈이라 예, 큰일 나겠다. 그리고 지금 그 이, 이 뭐야 그 부정선거로 당선된 걸로 자기는 판단하는 이런 세력들에 의해서 국가가 어, 이 넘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안 되겠다 싶어서 어, 그래서 어, 결단을 내렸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 같은 무지랭이도 에, 그런 큰 일을 할 때는 정말 밤을 새우고 며칠, 맨날 며칠 뭐 하나 좀 사는 것도 말이죠. 이거를 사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를 뭐 수없이 시장 조사를 하고 수없이 알아보고 몇 번 이거, 이거 살까 저거 살까 고르고 고르, 골라서 어, 사는데 이렇게 큰 일을 하는데 그렇게 즉흥적으로 야 이씨 욱 해가지고 캄 왁 이렇게 하는 그렇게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어? 나이가 육, 저, 지금 육십사 년생인가? 육십네 살, 육십네 살인데 어제 엊그제가 어, 생일이었다 그러더라고. 육십, 만 육십네 살이 된 사람이 예? 그렇게 나이가 환갑이 지나고 그런 사람이 그 검, 검찰총장까지 하고 대통령까지 한 사람이 그렇게 즉흥적으로 했다고 몰아세우는 그런 무식한 사람들. 그런데 이 보니까 가짜뉴스, 친중 종, 종북 주사파들이 하는 그 가짜뉴스, 가짜뉴스를 엄청나게 만들어내. 그래가지고 변호사들을 세워가지고 막 그 군인들을 전부 그 허위 진술을 가짜뉴스 만들게 만들고 말이야. 무슨 체포하라 했다, 뭐 끄집어내라 했다, 무슨 뭐 별의 별소리가 다 나오는 거예요. 뭐 햄버거 집에서 모이라 했다, 그냥 뭐 자, 무슨 옛날에 그 노무현이 뭐 논, 논두렁에 시계 버렸다 한 식으로 예, 이렇게 정, 여론 재판하려고 별걸 가짜뉴스를 계속 만들어내는데, 그게 옛날에, 옛날에는 그 박근혜 때는 큰 난리를 치니까 씨가 먹혔는데 지금은 씨가 안 먹혀요. 그러다 보니까 이놈들이 좀 당황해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는 상황이니까 이거는 에, 윤, 윤석열 대통령이 이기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그 헌재 앞이나 어디나 모이는 것도 에, 뭐 짱깨들이나 좀 모이, 모일지 몰라도 웬만해서는 이제는 그, 모이지를 못해요. 연, 연예인들도 말이지 지금 어, 친, 이제 친중 친, 저, 종북 연예인들이라 해가지고 지금 어, 미 씨아이에이에 그 전부 그 고, 고, 어, 고발을 해가지고 이 사람은 그 미 씨아이에이에 고발되면은 미국을 못 갑니다. 앞으로 미국에서는 그 친중이나 친북하는 사람들 무조건 그 뭐 사증이 발급, 비자가 발급이 안 돼요. 그래서 에, 상당히 내가 볼 때는 에, 유리하다. 아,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 대빵을 말씀드리고, 다음에는 우리 그 이재명이나 이재명이, 재명이, 이재명이하고 이화종이, 화종이 아니고 쥐화종, 쥐화종하고 이 쥐스키 두 마리, 이 쥐스키 두 마리가 참 그 대한민국을 어, 흐리고 우리 월남전 참전자를 망가뜨리고, 지금 이 두 사람 때문에 그건 국가와 우리 월남 참전자의 꼴이 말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뭐 뻔한 거죠. 이재명은 끝났죠. 이제 끝났어. 지금 이것이 지가 아무리 날 쳐도 어, 영창은 가, 가야 되겠고 감방은 가게 돼 있고, 어, 이하종이, 쥐하종이, 이하종이, 쥐하종이, 쥐하종이 이놈도 어, 감방 가게 돼 있어요. 지금 급했어. 급해가지고 에, 변호사를 병 바꾸고 막 이러는 거 보니까 지금 감방 안양 주차장 사건 이거 이거 해가지고 이 지금 변호사를 재선임하는 거 보니까 급한 거야. 어, 급하지 않으면은 재선임할 이유가 없거든. 재선임 시간을 벌겠다는 얘기인데 구속이냐 불구속이냐. 근데 구속이든 불구속이든 에, 구속되면 좋지만 불구속돼도 일단 불구속이 되면은 이건 송치, 불구속 송치가 되잖아. 송치가 되면은 그 송치된 그것만으로도 우리 그 박광야 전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월 십이일 날 여기에 에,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연장되겠죠. 예, 이런 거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이거는 끌어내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죄명이도 끝나고 감방, 음? 이 죄, 지하종이도 지금 구속이냐 불구속이냐 기로에 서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하종이도 감빵, 지하종이 쥐재명이 감빵, 완빵, 투빵, 충성. 저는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